청낭을 사랑하시는 구독자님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 친구랑 낚시 갔다가 전갱이 회 장만했습니다. 아, 이것도 친구 집사람께서 이것도 초밥한다고 이래 준비 잘 해줬습니다. 오늘 1인당 진로 한 병씩.
우유팩 위에. 우유팩 안에.
아, 전갱이 회가 이게 아주 맛날 것 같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위하여.
예. 한잔하고.
아이고, 위하여. 오늘 뭐 너무 맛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제 집에 갈 시간입니다. 디저트 파이널 샤인머스켓. 아, 너무 달고 너무 맛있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 완벽하게 외접시를 비웠습니다. 클린. 이것으로 파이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